Embarrassing it was to wear one shoe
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GTA5 온라인 로스 산토스 여름 스페셜 업데이트 이동수단 영상입니다. 이번 이동수단은 드디어 베니스 쪽 그쪽 차량 다 끝내고 드디어 이제 남부 산안드레아스로 이제 왔네요. 이제 이번 차량은 이제 그냥 역순으로, 이제 맨 위에서부터가 아니라 그냥 이번엔 역순으로 해가지고 카니스 세미놀 프론티어 67만 8천. 꽤 많이 비싸졌는, 얘 많이 비싸졌는데 몸값 이거? 검은색 괜찮으려나? 아, 흰색으로 해보자. 이번에는 흰색으로 하고 구매를 어디다 해야 되나? 이거 어디다 해야 되지? 일단은 아무데나 대충 하고서 나중에 한번 진짜 날 잡아서 한번 차고 정리 다시 해야지 또. 자, 오리지널을 한번 보면은 브랜드명으로 검색하는 거 없으려나? 어쩔 수 없이 오리지널을 먼저 검색하게 되면은 이제 가격 순으로 보면 쉽긴 하겠죠? 이게 어디 있으려나, 세미놀이. 아, 여기 있구나. 3만짜리? 예, 여기서 3만에서 이제 약 22배? 예, 그 정도로 이제 불어났네요. 이렇게 몸값이. 잠깐, 그러고 보니 이걸 안 바꾸나 또. 아, 4인, 그러니까 지금 나온 차량은 4인승이고 세미놀 아마 4인승일 텐데. 아, 여기다, 여기다. 예, 4인승 맞네요. 그대로. 여기가 차고인가? 아, 두 대짜리 차고구나. 45,000. 조금 두 대짜리 차고 치고는 좀 비싼데?
대충 기억상만 5천인가 7천 정도의 그 좀 싼 거 하나 살 수 있으니까 그거랑 비교하면은 조금 나가기는 한 거 아닌가 생각하네요. 어차피 만짜리 뭐 1, 2만짜리도 있으니까 어차피 저거 차고용은 솔직히 차만 부르고 뭐 일이 없으니까 저거는
I thought we were getting started this week.
예, 뭐 필요가 뭐 굳이 뭐 차고용으로 먼저 급하게 그러니까 뭐 시작할 때 초기용으로
I'm on the clock. What you want? Some wheels? I'll bring it by.
사야 된다 할 때는 굳이 사야 되나? 예, 그거긴 하겠죠. 근데 확실히 지금 보면 원본보다 조금 더 위에가 너무 더 직각에 가깝게 된 것 같은데 조금 뭐 더 각진 느낌? 이게 원형 안 지나가나 세미놀? 아이고, 저 거의 뭐냐, 차량 개조하러 갈 때마다 차량을 거의 멀쩡하게 끌고 가는 그 뭐냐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조금 그러니까 요런 데 근처에서 불러가지고 들어가면 깨끗한데 멀리서 끌고 오면은 그래도 부딪히면서 오니까 어우, 이 커스텀 간만에 들어간다는 느낌이네. 한동안 저 뭐냐 베니즈만 들어가다 보니까. 예, 수리 200원? 어? 뭐지? 뭔가 있네. 이렇게 봐가지고 뭔가 저쪽 왼 뭐냐 살짝 가운데에서 이제 왼쪽으로 보면 뭔가 있는데 저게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잘 안 보이게 돼 있어가지고 저 검은색이랑 비슷해가지고 뭔가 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안테나, 그렇게 보면 되긴 하겠죠.
뭐 옛날 차량에서 보는. 근데 거의 보통은 얼마 전에서도 살짝 그 뭐냐 내구도 말고 다른 옵션으로 먼저 나왔던 차량도 하나 있었던 것 같았었는데 또 이제 뭐 내구도 대신 뭐 다른 게 먼저 나오긴 했네. 옵션으로. 개조 옵션으로 이런 게 또 나오긴 하네.
Is that street legal? Ah, who cares?
이번에도 또 이제, 예, 또 이제 갈라진 차량이 있긴 하네요. 확실히 근데 예전에 보면 처음은 아니겠구나. 확실히 이렇게 보면 예전에도 뭐 몇몇, 예, 있긴 했었으니까. 근데 요렇게 완전 옆으로 해가지고 됐던 거는 그게 먼저였던 것 같긴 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요번 업데이트로 나온 게 먼저이지 않으려나? 1차, 2차하고 1차, 2차. 약간 이거 쿠엔크 컬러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Now that's a custom job.
자고로 쿠엔크라 하면은 마비노기에서 뭐 알 사람은 다 뭐 다 알겠죠 뭐.
Looking sharp.
그릴은 뭐 이게 티가 크게 또 이게 안 나니까 그냥 뭐 이거, 예, 이거 다 그냥 달고.
Great taste.
후드 deflector, 아이고, 앞쪽에 붙는 거. 후드의 예, 디자인 조금 붙고 이게 크게 바뀌고 이렇게 보면 약간 또 이거 얼굴 같은데 이거? <laughs> 앞에서도 또 하나 있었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눈썹에 눈 네모나게 하고 저쪽에 입에 입 얼굴 같은데? 이거다. 이거 마음에 들었다.
That's a beauty right there.
경적은 필요 없고 조명은 그냥 달아주고, 예, 조명만 달아주고, 예. 상징은 아, 여기 옆에 있구나. 이거 옆으로 돼 있고, 아니야, 이번엔 좀 참자. 이번엔 참아. 아, 요거 이렇게 5%더 이거니까 좀 땡기기는 하는데 참아야 돼. 이번엔 좀 참아. 아니, 아니 왜 이래. 앞에서 그냥 간단하게 나오더만 이번엔 오프로드 세팅으로 넣어주네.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이번엔 오프로드 조금 쿠엔크로 했으니까, 예, 요렇게 하고 예, 미러로 넣고 mudguard. 예, 요번엔 쿠앤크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참고 넘어가고. 잠깐만, 이거 색상이 지금이 아이스 화이트 되어 있고 블랙 오케이 되어 있다. 여기서 롤 케이지 안에 흰색으로 넣어주고 지붕 액세서리, 예, 요렇게 넣어주고, 예, 여기선 뭐 색상이 조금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한데 아래쪽에 뭔가 흰색 같은 게, 아, 원래 있는 거구나. 오프로드면은 서스 낮출 필요는 크게 없고,
Now you can really manage those RPMs.
터보 달고, 터보 다니까 확 그냥 불어나네요 이거. 스트리트, 휠 옵션 뭔가 붙었네요 새로. 새로 추가됐구나. 근데 뭔가 예전에 비슷한데? 뭔가 이전에 있던 것들하고 뭐 별반 달라진 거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조금 예전에 다른 차량에서 있었던 것들을 모아가지고 조금 해놨다라는 느낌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 차에는 이 휠이 전반적으로 좀 안 맞다라는 느낌? 예.
This is the same stuff they use on armored cars, you know.
너무 차 휠이 너무 크게 돼 있어가지고 좀 아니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창문 리무진으로 달 걸 그랬나? 쿠앤크에 맞춰서? 아니 뭐 그건 예, 다음에 하고. 조금 아쉽다면 뒤쪽에다가 뭔가 좀 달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한데. 아, 에스유브이, 오프로드도 되고 에스유브이도 되고. 예. 그래도 에스유브이 쪽으로 느낌을 해놨다면은 서스펜션 그래도 조금 낮춰줄 걸 그랬나? 약간 오프로드 쪽이면은 예, 위였는데 지금 이렇게 달리는 거 보니까 좀 뭐냐, 먼저 했던 거 뭐지? 그거보다는 조금 속도감이 조금 덜한 느낌?
그냥 조금 그래도 속도는 나는 느낌이긴 한데 체감으로는 크게 뭔가 그냥 좀 전반적으로 그냥 안정적이다 정도의 느낌? 예, 그거 정도긴 하겠네요, 이거.
How you doing?
확 그래도 조금 미끄러지더라도 확 틀어지지까지는 않으니까 확실히 뭐 그냥 이도저도 아니 그냥 뭐 무난한 차량? 확실히 그냥 요번 건 뭐 좋다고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애매하다. 예, 그거가 되긴 하겠네요. 확실히 뭐 그냥 요거 이 포인트? <laughs> 이거 굳이 뭐 말하자면 요 얼굴 요 포인트인 것 같은데 이 차량은. 아니면은 뭐 제가 앞에서 이제 하려고 하다가 말았던 그 뭐냐 녹슨 테마? 이번 차량에는 좀 녹슨 테마 좀 많이 들어있긴 하네요. 근데 앞에서 먼저 조금 여러 번 했으니까 굳이 여기서 또, 예, 할 필요까지는, 예, 없으니까 굳이, 예가 되겠네요. 모스보험 회사에 전화를 해서 이번 거는 좀 많이 안 비쌀 것 같은데 어차피 근데 조금 차체가 몸값이 있으니까,
Morse Mutual, how can I be of service?
예, 8,475가
Okay.
되네요. 역시 몸값이 좀 불어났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붙는 가격이긴 하겠죠. 근데 아무튼 뭐 이번 세미놀 차량은 뭐 이도저도 아니다. 예. 뭐 에스유브이로는 뭐 간만에 하나 뭐 나왔다 뭐 그 정도가 되겠네요. 뭐 이도저도 아니니까 뭐, 예, 그냥 뭐 넘기는 거 간단하게, 예, 그게 되겠네요. 근데 아무튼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그럼 끝.